있으려나 이거?
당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퍼스트 블러드.
아이고, 바이가 퍼블이라니. 이러면은 힘든데, 바이 퍼블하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이러면은 정글 싸움 좀 짜증난데. 모르가나가 시드야? 아, 진짜 뭔가 체력 따는 거 보면은
아군이 당했습니다.
뭔가 바이게가 더 쉬운 것 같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이씨, 이거 bottom 벌써 터졌는데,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나 단거 먹었을 때는 쓰레기인데 다행이다.
샤코 단 거 먹었을 때는 웬만하면은 2레벨 때 되게 약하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이씨, 이거 보시 분당 2데스인데, 이거?
더블 킬.
야, 이씨, 이거 분당 2데스 이거는 심한데? 얘 큐큐 기텐데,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모르가나 초기야. 큰일났다. 아니, 무슨 여기에 보뚜가 벌써 와! 아이씨, 이거 큰일났다, 큰일. 야, 이거 큰일났다, 이거 너무 빨리 올라오는데?
다음 장난감은 너야.
보통은 이제 서포터만 올라오죠. 원딜은 파밍하고, 서포터끼리는 좀 자유롭게 올라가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야, 020 베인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근데 저거 먹고도 라인전 한 번씩이라도 죽어주는 게 참 못하긴 하다, 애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지금은 어때?
이거 정글 캐리 가능한데, 이거?
자, 간다. 내가 본 지금은 어때?
이거 본라인 조금만 죽으면 캐리 가능해. 이거 성장이 좀 괜찮아가지고 이거 캐리 돼요, 이거.
더 가까이.
럭스 잡아서 700골드. 샤코는 고인 챔프라서 Q를 찍어야 돼요. 예전에는 샤코가 좋아가지고 E를 했는데 지금은 이제 안 좋아서 Q를 찍는 거. Q는 이제 캐릭이 안 좋아서 찍는 거예요. Q에 뭐 장점은 없습니다. 장점은 진짜 하나도 없어요. 그냥 너무 안 좋으니까 찍을 수밖에 없어요. Q 운신 길어지는 거 이거 너프예요. 이거 애초에 찍을 필요도 없는 거를 찍어야지 길어지는 거. 애초에 찍을 필요도 없던 거였지. 그러니까 Q를 찍음으로써 이제 데미지가 안 나오죠. 원래는 단검 해가지고 단검 데미지 증가시켜야 되는데 단검 데미지가 이제 안 나가니까 와, 야, 여기 아칼리가 먼저 왔었어?
재밌겠는걸?
갈리오가 아칼리 보고 온 거구나.
제압되었습니다.
아헤, 저기 죽지만 않으면 되는데, 저기에요. 몸 좀 사리지.
재밌겠는걸?
안 죽으면은 이기는데, 몸을 안 사리네. 아칼리 있었는데.
다음 장난감은 너야.
지금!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전령은 막았네, 상대방이.
자,
전령탐은 막았다. 지금 뭐 전령탐이 좀 애매한 게, 바이게가 뜨다 보니까 바이게 막으러 온 거죠. 먹으러 온 거지. 바이게 치러 오다가 이제 얼떨결에 이제 걸린 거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이거 봇만 빼면은 다 괜찮아요. 우리 지금 봇이 최악이라서 그런 거지. 나머지 위쪽은 나쁘지 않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
와, 참 쟤네 이거 판타스틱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것도 버스 타기 힘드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가만히만 있으면 탈 수 있는데 이 판.
내가 보인다고? 지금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템 잘 나와 지금. 15에 11. 아, 근데 뭔가 이긴 것 같아요. 샤코는 약간 성장이 빠르면은 대부분 이겨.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금 성장이 빠르기 때문에 이길 수 있지. 아칼리 봇. 이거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러고 나서 드래곤. 네, 이게 또 운영하기 좀 쉽지, 샤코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샤코 운영하기 얼마나 쉬워. 거기다가 이제 드래곤이 골드를 많이 주기 때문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드래곤이 골드랑 경험치를 많이 줘가지고 뭐 시간에 맞춰서 막 빨리빨리 먹으면 되죠.
전진, 전진, 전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얘네는 보니까 D가 없어. 그냥 무작정 싸워. 아, 이거 샤코 봤다. 샤코 와드 있네.
학살 중입니다.
걷는 모션 패치인데, 뭔가 걷는 모션이, 모션이 뭔가 너프 같아요. 뭔가 좀 느려 보여. 외상되는 이유, 가장 큰 이유는 샤코는 jungling이 되게 느려요. 샤코는 뭐 카밀하고 똑같아. 되게 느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정글이 약점이야. 정글이 약점이니까 최대한 그거를 외상으로 그 티아멧 빨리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외상으로 돈을 빌려서 티아멧을 그냥 돈 되는 순간 빨리 집 가서 사오는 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더블 킬.
아, 이거 그다음 거 돌겠다, 얘.
전장의 지배자.
지금 외상 한도는 230원, 플러스 230원까지 사는 거. 근데 외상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외상이랑 어차피 샤코가 티아멧을 사야 돼. 그 가장 우선순위가 그 티아멧이에요. 신발도 못 사요. 신발 살 돈도 없어. 그냥 오로지 그냥 티아멧 하나. 오로지 티아멧 하나인데 그거 기다리면 또 이제 신발도 나오고, 그 공짜 신발도 나오고. 카멜은 그 특성이 직공을 되기 때문에 직공 다음에 직공에다가 이거 돌발이격 이쪽으로 하면 데미지가 개세거든. 근데 샤코는 감전 다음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 두 번째 특성 있죠. 어디 가도 비슷해요.
제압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두 번째를 어디에 놓는다고 데미지가 세지고 그런 건 없어요.
얘 중요 포인트는 이 감전 쪽이 다 전부기 때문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두 번째 특성이 어디에 하고 뭐 비슷해요. 다 고만고만 비슷하기 때문에 그냥 이쪽에 넣어버리는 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리고 카밀은 그 티아멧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무조건 안 가지. 티아멧은 이제 그 선택이죠. 얘는 필수고, 얘는 그냥 무조건 가야 되는 필수 상황이고, 카밀은 용사 갈 수도 있고, 대부분 용사로 가지. 샤코는 근데 좀 얘는 딱 그 하면은 딱 초반에 그 딱 유리해. 그러면 대부분 이겨. 여기가 이제 골드플레인데 골드플레가 샤코 운영을 못 막아요. 샤코가 이제 좀 그 초반에 나 티아멧 빨리 나오고 조금 성장됐다 하는 순간 이거 하는 순간 이제 6레벨 때 드래곤 먹고 드래곤 이제 버프 됐지. 드래곤 버프 돼가지고 능력치 개좋죠. 골드랑 골드 능력치 경험치 그 다 버프 되고, 그 다음에 한 9분 때 전력 먹고 그 타워 밀어. 14분 전에 타워 때려가지고 그 추가 골드 먹으면은 대부분 좀 게임 이기기 엄청 쉬워요. 얘가 원래 25원이었는데 이제 100원 주잖아. 아닌가? 25원, 50원인가? 25원인가? 아무튼 골드랑 경험치가 증가해가지고 골드 경험치 이제 능력치, 이거 능력치도 좀 사기적으로 바뀌었지. 드래곤 능력치가 1stack이 좀 사기적으로 바뀌어가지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 개인적으로 저거 버프를 너무 많이 한 것 같아.
아군이
능력치. 드래곤 성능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도망가겠는데? 아, 수고하셨습니다.
승리.
폭발 강타 시절에는 티아멧, 아, 그때는 티아멧 필요 없지.